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한글킹제임스성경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보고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이것이 만나다 하니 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함이라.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것이 주께서 너희에게 먹으라고 주신 빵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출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이후의 생활을 책임지십니다. 옷과 신발이 해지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고 일체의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책으로 주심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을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만나를 통해 얼마나 하나님께서 자상하게 그분의 자녀들을 돌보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이 지상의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식물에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집트에서 들여온 것도 또한 아닙니다. 광야에서 만들어진 것도 아닙니다. 만나는 초자연적인 재료로 초자연적으로 공급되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씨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사 대 성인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동정녀로 탄생하신 것입니다. 초자연적으로 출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사람의 생각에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 기록된 것입니다. 만나는 밤에 내려왔습니다. 밤은 이 세상의 죄로 인한 어두움을 나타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밤에 나셨는데 이는 세상의 빛이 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움의 빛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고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기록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사람들에게는 아직도 캄캄한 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 사람들의 마음은 아직도 밤인 것입니다. 만나는 광야에 내렸습니다. 이 세상은 낙원이 아닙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낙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광을 위해 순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은 광야에 불과합니다. 세상은 그저 하루 저녁 묵어갈 수 있으면 만족하는 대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랑으로 광야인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승천하신 이후 광야 같은 이 세상에 기록된 말씀을 주셔서 여전히 사랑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만나는 누구에게 주신 것입니까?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잘 잊어버립니까? 마실 물로 인해 모사와 모세와 하나님께 대항하여 불평하였습니다. 불평한 즉시로 이집트에서 먹던 음식을 갈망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불평하는 즉시 옛 생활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아야겠습니다. 불평하면 죄를 짓습니다. 죄 짓지 않기 위해서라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빵을 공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을 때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를 얻기 위해 산에 오르거나 시내를 건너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만나는 손만 뻗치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바로 마음 문 앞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에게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모든 이교도의 신들은 나에게 다가오려면 무엇인가 나를 위해 무엇인가를 행하라고 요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요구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됩니다. 만나는 어떻습니까? 만나는 작습니다. 보편적인 음식입니다. 누구나 먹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아이도 만나주시고 어른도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연령에 관계없이 어린아이로부터 노쇠한 어른에 이르기까지 적합한 음식입니다. 어떤 식욕에도 충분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만나는 하얗습니다. 깨끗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순전하시고 죄가 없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의 순수성도 같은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만나에 대해 무엇을 해야 했습니까? 필요를 느껴야 했습니다. 배고픔을 느끼지 못한다면 아무리 많은 만나가 내려도 무용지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적인 배고픔이 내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탕자는 배고픔을 느꼈기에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지옥으로부터의 구원의 필요를 느끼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의 필요를 느끼는 사람만이 승리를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 성장의 필요를 느끼는 사람만이 성장을 위해 시간과 노력을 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필요를 느끼는 사람은 겸손해지는 사람입니다. 구걸하는 사람은 고집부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지옥으로 보내는 죄는 교만입니다. 성장하지 못하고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의 상태에 머무르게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아무런 영적 필요를 느끼지 않는 사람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임을 알아야 합니다. 만나는 해가 떠서 뜨거워지면 사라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심판의 날이 닥치면 너무 늦습니다. 만나는 반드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가오실 때 반드시 만나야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야 하듯이 예수 그리스도도 전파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전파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말씀도 전파되지 않습니다. 만나를 바라만 보거나 찬양하거나 다른 사람이 먹는 것을 구경만 해서는 배부르지 않습니다. 죄인이 구원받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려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장해야 하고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루를 시작할 만큼 충분히 식사를 해야 하고자 하는 일을 만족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만큼 나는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는지 돌이켜봅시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삶은 참으로 복받은 삶입니다. 일곱째 날에는 만나가 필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그때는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는 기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까지입니다. 기록된 말씀에 순종함으로 풍성한 꼴을 정기적으로 섭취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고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조도희 목사였습니다. 이 시간 말씀 들으시고 교회에 대해 더 알기 원하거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부산성경침례교회 전화 삼백이십사 구 육천삼백오십 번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